송혜교는 더 부유하지만 제3의 남편인 우리를 떨며이라고 불립니다. 송혜교는 한국과 아시아 영화의 한 여성으로 간주된다. 그녀는 천재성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인간을 감동시키는 미모도 있다. 하지만 여배우의 우정은 지나치게 짧았다. 1981년에 태어난 송혜교는 가을의 하트, 온 집 하나, 그리고 행복한 집, 그리고 그의 세상 모두, 후천 바람 등 많은 아시아에서 숨쉬는 여배우이다. 2017년 잡지 포브스가 투표한 코리아 파워 컬러의 유명한 사람들의 명단 7위에 올랐다. 아직 끝나지 않은 그녀는 콘택트 감독의 대적 기적 전쟁을 통해 세계 오락마을로 뻗어 있다. 이 아름다움은 아시아의 여성 예쁜 스타일로 세계 패션위크에 등장하기까지 당황해한다. 많은 사치스러운 브랜드와 수많은 화장품 브랜드의 비싼 얼굴이 된 송혜교가 되는 AA의 대스타가 된다. 영화 수입과 더불어 송혜교는 많은 TV 정상 교역자로서의 돈을 벌거나 행사하러 간다. 그 엄청난 수입으로 인해 김치는 갑자기 많은 부동산 소유 별 명단 중 5번째 사람이었다. 특히 그녀는 37억 원의 부동산 블록을 갖고 있다. 여자 배우들은 2004년 혼자서 키웠던 엄마의 양육에 대한 보답으로 강남 지역에서 고급 아파트를 하나 구입했다고 한다. 14년 후 이 아파트의 가치는 2배가 되었다. 이 강남구 삼성동 또한 이 세 개의 다른 집을 가지고 있다. 여기가 우울하고 많은 백화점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높습니다. 나이트에 따르면 외국에서는 태양의 후예 배우도 별개의 집을 가지고 있다. 8년 만 이후 부동산 가격 차익에서 4억 원, 8억 원까지 이윤이 올랐다.
미용과 재주가 더 멋지고 부유한 1981년 미국인은 정작하는 것에 운이 없었다. 송중기 젊은 제자와 성대한 결혼이 있기 전에는 송혜교가 사랑 문제에 너무 많은 슬픈 일을 겪었다. 영화 진심기의 주연의 성공 이후 송혜교는 원빈과 송승헌이라는 멋진 배우 두 명의 주석을 사랑받았다. 하지만 그녀는 이 소문에 앞서 잉크와 사람들로부터 부인했어요. 이는 가을 심장의 팬들한테 굉장히 안타까워한다. 모든 것에 가서 송혜교는 한국 가요계에 굉장히 매력적이고 잘생긴 죄인 이홍대들을 만났다. 결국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여 송년은 이 고가의 남자에게 뜨거운 데이트를 했다. 그들의 우정은 한중 한사에 의해 크게 칭송받고 있다. 그러나 거의 2년 만에 커플 소식이 깨져서 많은 사람들이 슬플 수 있도록 했다. 송혜교 자신도 지난번에 있었던 애정에는 안타깝게 느껴졌다. 슬픈 과거를 이어 송혜교가 가수와 함께하는 행복한 별의 일에 몰두하고 있다. 당시는 아시아 전역에서 어린 소녀들의 수줍은 자연의 신비로 돌아온 송혜교의 새로운 에너지원이었다. 소문에 응했지만 송혜교와 비비가 조용히 있었다. 송이의 사랑 이야기가 또 막다른 거죠. 얼마 후 송혜교는 세상이 사는 세상에서 현빈과 협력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렇게 재주를 사랑하는 커플의 운명. 얼마 동안 데이트했지만 둘 다 달콤한 결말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들은 헤어지고 송년은 계속 일에 몰두한다. 2013년 조인성 씨와 듀엣할 때 송혜교는 이 잘생긴 남자와 다시 사실적인 소문을 받았다.
그러나 결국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결국 불어나는 소문이다. 쟤는 예뻐요. 그러나 송혜교는 당신 외에 누구에게나 반한다는 소문이 나지 않습니다. 2016년에는 송중기와 공식 커플인 AA의 태양의 후예를 맞게 되었습니다. 바쁜 일 때문에 팬들은 거리의 길 동료인 송혜교에 기뻐한다. 그러나 그녀의 감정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고 최근 송송이의 불화된 결혼 소문이 많다. 많은 사람들이 가장 웃기는 것은 이렇게 예쁘던 송혜교가 결혼간의 방해꾼 제3자가 여전히 패배한다는 것이다. 현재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오직 예쁜 사람에게 행운을 빌어줄 뿐이다. 팬들에게도 엄청난 미명의 낭비가 되어버린 셈이다. 제3의 사람들이 결혼을 깨기 전 행복하던 송노송은 아시아 전역의 팬들은 송중기 커플의 결혼 관련 소문으로 열이 나 있다. 그들은 이 소문을 내기 전까지는 결코 행복하고 달콤한 순간들을 함께했다. 2017년 10월 31일에는 송혜교와 송혜기 결혼식을 목격할 때 한국 오락업계가 따로따로 특별한 날이 되었다. 아시아 영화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은 AA 별똥별 커플에게 격렬하고 결혼한다. 최근 2년 후 갑자기 중국 언론이 김치국립의 가장 아름다운 커플인 것을 보도해버렸다. 따라서 송혜교 온라인 계정 페이지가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을 모두 삭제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송중기와 송혜교의 반지랍니다. 파티에서는 둘이 앉지 않았잖아요. 그들의 숙소가 더 이상 똑같지 않다는 것을 점점 더 믿게 된다. 중국 언론은 또한 세 번째 개인을 예쁜 커플의 관계로 뽑는다. 따라서 세 번째 남자는 스타일리스트와 그들의 친한 친구로 간주되었다.
특히 송혜교의 소셜 네트워킹 계정이 이 스타일리스트에 대해 취소했다. 중국 언론에 의해 보도된 일처는 팬들에게 당황하고 예쁜 커플에게 슬픔을 주었다. 세 번째, 사람들이 결혼에 성공하기 전까지만 해도 팬들에게 사랑받고 그들의 아름다운 순간을 기억한다. 송혜교 냉전. 한방이 스타가 다른 모든 부부처럼 불평이 있다고 여겨져 왔지만 헤어지는 일은 전혀 없었다. 중국 언론은 송혜교 부부가 고장났다고 보도하고 있고 송혜교에는 두 부부 간의 정겨운 사진을 삭제한다. 게다가 웨이보에서 부부가 이혼했다고 말한 여러가지 재난 추문들이 송중기님이 바람을 피웠다고 한다. 정보는 팬들 사이에서 술렁거림을 치는 거죠. 2월 27일 잘 알려진 부부에 대한 한 정보만 해도 송혜기인 송교기가 정말로 냉전을 하고 있지만 이혼하는 것은 아니다. 분노한 두 사람 모두 다른 부부처럼 보이지만 함께 있어 왔다. 2월 27일 송중기 관리자도 이 바람을 피운 중기 때문에 송혜교 집이 붕괴되는 것을 부인했다. 그 측은 근본적으로 황당합니다라고 강조했다. 태양의 후예, 송혜교와 송중기가 분홍기의 한자리로 2017년 결혼했다. 그 후 커플은 잠시 동안 연기를 하며 휴식을 취했습니다. 최근 송중기가 블루니즈로 새로운 사업에 참여했고 송혜교가 지난해 개봉했습니다. 송중기와 송혜교가 이혼한다는 소식을 전하는 어떤 사진. 망원과 한식은 이혼 소식을 확고하게 한 송중기와 일부러 멀리 떨어져 있는 송혜교로 알려진 사진 분석을 벌이고 있다. 2월 26일 중국 통신은 최근 파티에서 서로 애정행각을 불러온 송중기와 송혜교 소식이 들려왔다. 그러나 자세히 관찰하고 비교해서 한국 팬들과의 이 두 그림 중 이례적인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시리즈는 최근에 나온 게 아니고 그냥 작년에는 이 그림은 그녀가 인어학원을 촬영하기 위해 머리를 짧게 깎기 전에 단발로 잘랐고 송중기가 펌매를 넘기기 전에 깔끔히 장식하고 있다. 대단한 것은 이 머리를 하는 동안 송송은 계속 내 대모로 나타나 국민들이 함께 여행을 계속하자 질투심을 유발했다. 그림에서 송혜교가 머리를 깔끔하게 묶고 있다. 이때는 드라마인 카운터를 짧게 보기 전에 놓친 머리를 유지하고 있다. 이 사진에서는 송중기처럼 긴 머리를 하기 전에 머리를 단정하게 한 상태였고 팬과 언론에 따르면 작년에도 연인들의 사진이었어요. 2016년 6월경 송혜교 씨가 긴 머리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머리를 묶거나 상투를 하는 편이야. 2016년 3월 한 해 동안 부산을 방문한 송혜교와 데이트를 하고 2016년 6월 10일 송중기와 송혜교가 일본에서 여행하면서 2016년 7에서 8월 기준 송혜교는 인카운터를 준비하기 위해 머리를 짧게 잘랐다. 2016년 7월 당신과 결혼식의 커플이 이끈다. 여기 계속 감정 잡고 같이 행복하게 웃는데 송중기 씨도 단발로.